예, 추석 때 먹으려고 배추 좀 심어놨어요. 벼룩벌레나 뭐 이런 것들 그냥 두지 않겠죠. 이미 많이 파먹는데 <clears throat> 이렇게 지금 뭐 맨땅에 해놔서 이렇게 매너게 해놨는데 실험적으로 고초균? 왕겨 고초균이 많다고 하는가요? 고초균인가요? 뭐 아무튼 왕겨를 덮었어요. <laughs> 왜 덮었냐요? 특별한 이유 없어요. <laughs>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궁금하기도 하고, 뭐 어쨌든 왕겨를 덮어놓으면 이제 멀칭 안 해도 풀이 덜 나겠죠. 풀도 덜 날 거고, 혹시나 해서 이제 <clears throat> 벌레로부터 조금이라도 이제 예방 효과가 있을까 싶어서 한번 해봤어요. 예. 뭐 좋은 결과 나올지 어떨지는 잘 몰라요. 결과가 나오면 좀 더 시간이 흐르고 가을이 되면 아, 왕겨를 뿌렸더니 효과가 있더라, 있는지 없는지 한번 여러분들에게 또다시 한번 전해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을 하겠습니다. 아무튼 이렇게 왕겨를 주의를 한번 해봤어요. 그냥 해봤어요. 특별한 이유 없습니다. 결과는 나중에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왕겨를 다 덮어봤어요. 이렇게. 예. 뭐 특별한 의미는 없지만은 1차적으로 풀은 안 나오겠죠. 풀은 상대적으로 덜 나오겠죠. 그래서 뭐 벌레들의 영향이 어떤지 한번 관찰을 해보고 추석 때 한번 수확을 해서 먹을 만한지 아닌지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